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프로듀스 굿즈 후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수요일에 왔는데 이제 제가 후기를 너무 못 찍어가지고 다시 찍도록 할게요. 일단은 다 뜯어본 상태이고 이거는 카카오스토리에서 구매한 거예요. 서울 장안 이동 우체국에서 6월 19일에 660원 써주신 거고 글씨체가 진짜 너무 이쁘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제가 이거 그때 올 줄 몰랐어요. 왜냐하면 배송하신다고 말씀 아예 안 하셨던 것 같아서. 아무튼 일단은 여기에 잘 왔고 되게 꼼꼼하게 포장해주셨어요. 그리고 이거 쿠폰을 한 장 넣어주셨고 그 다음에 이거는 덤으로 다니엘 포토카드, 단면 포토카드를 3장 챙겨주셨어요. 그 다음에 제가 구매한 거는 근데 이게 모조지 재질이고 사이즈가 큼에도 불구하고 아마도 잘 기억은 안 나지만 21장에 2,000원으로 샀을 거예요. 우편비 포함. 되게 싸게 파시고 너무 예뻐서 샀고 강다니엘 그리고 윤지성 샀어요. 멤버를 고를 수 있었어요. 그래서 전체 구형피도 골랐고 그럼 이상 이렇게 해서 프로듀스 굿즈 여치도록 하겠습니다.